이게 그러니까 깨달은 거죠. 그러니까 어느 순간 이게 오히려 나한테 마이너스로 작용하고 있구나 지금. 그게 뭐 인간관계가 됐건 일이 됐건. 그러니까 그 힘을 뺄 때는 빼는 법을 좀 터득을 한 거죠. 어렸을 때는 그래서 그 스트레스를 백 퍼센트 곧이곧대로 다 받을 수밖에 없는 타입. 왜냐면 그거를 이렇게 대처하는 방법을 몰랐으니까. 근데 이제 그런 거죠. 어느 순간부터 제가 이거를 이제 이 스트레스의 정도를 조절할 수 있게 됐어요. 옛날에 뭐 십 대나 이십 대 초중반에 저였으면 지금 위에서 고치고 있는 이 직원한테도 막 진짜 막 욕하면서 화내고, 진료 볼 때도 계속 스트레스 받고, 저 고장나면 어떡하지? 감정 컨트롤도 안 되고 막 오히려 진료에 지장받고 막. 근데 나이가 들면서는 이제 어느 순간 이제 경험이 쌓이다 보니 그게 된 거죠. 저의 이 깐깐한 성격 때문에 제가 받는 그런 감정의 흐름이나 스트레스를 어느 정도는 완벽하게 조절은 못하지만 지금도 어느 정도 조절할 수 있게 됐죠. 그러니까 막 그런 게 생기면 그래 뭐, 뭐 그래도 아예 안 찍히진 안 찍히긴 하잖아. 어, 뭐 메시지가 떠서 뭐 찍히는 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거나 한, 한 환자를 두 번 엑스레이를 찍게 해야 되지만 그래도 찍히긴 하잖아. 그게 어디야. 다행이다. 그래도 그 완전히 갑자기 고장나서 진료 안 찍힐 수 있게 좋은 쪽으로 스스로를 마인드 컨트롤하고, 또 저 직원한테도 예를 들면 막 예전, 예전에 저라면 이렇게 두 번, 세 번 처음부터 화를 내면 미친놈이죠. 근데 두 번, 세 번 얘기했을 때 제대로 안 고쳐주면 네 번, 다섯 번째는 막 전화해서 화를 내거나 언성을 높일 수도 있었는데, 그냥 그래 저 사람은 나랑은 기준도 좀 다르고, 어, 저 사람이 그래도 이 정도 자리에 있는, 또 나, 나랑 연락을 할 정도가 되면 어느 정도 내가 인정을 한 그 직책에 있는 사람인데 저 사람은 나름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걸 거야. 저 사람의 기준에서의 최선이 나의 최선보다 낮을 뿐. 제가 뭐 수학 일 등급이라고 수학 삼 등급인 사람을 아, 저 사람 쟤는 인간도 아니야 이렇게 취급할 수는 없잖아요. 마음 한구석에는 어, 어떻게 수학을 삼 등급을 받을 수가 있지? 이거 일 등급 공부해서 일 등급 못 받아라는 생각도 사실 있어요. 솔직히 얘기하면. 근데 그거는 걔가 나, 나랑 다른 거지 그 사람이 틀린 건 아니잖아요. 네, 그러니까 그런 마음이 이제 생긴 거죠, 머릿속에. 그래서 한 삼십 대 초반? 이십 대 후반부터는 스트레스를 그렇게 많이 안 받는 법을 알게 됐어요. 어, 이러다가는 내가 너무 힘든 거예요. 이게 그러니까 깨달은 거죠. 그러니까 어느 순간 이게 오히려 나한테 마이너스로 작용하고 있구나 지금. 그게 뭐 인간관계가 됐건 일이 됐건. 그러니까 그 힘을 뺄 때는 빼는 법을 좀 터득을 한 거죠. 그러니까 이 정도는 빼줘도 빼는 게 결과적으로 나한테 이득일 것 같고, 어, 인간관계에서도 어, 저 사람이 나를 좀 소위 말해서 질리게 될 수 있거든요. 제가 이런 걸 하나하나 다 챙기면. 그 개업하고서 지금까지 언성을 높인 적도 몇 번 있어요. 하지만 예전 같으면 진짜 열 번 다 언성을 높여야 되는 상황이고, 물론 저 사람이 잘못해서 제가 화를 낸 거지만 예전에 저라면 정말 하나하나 다 체크하면서 언성을 높여야 되는데 채, 그런 방법을 알게 된 거죠. 저 사람이 어, 기분이 안 나빠지면서 내 의도대로 움직이게 하는 방법을 어느 정도는 나이가 들면서 깨닫게 된 거죠. 물론 지금도 열 명 중에 한두 명은 결국은 이렇게 감정이 상해서 헤어진 저의 사업상 파트너분들도 있어요. 이 영상을 보는 분들 중에도 어, 그런 사람도 있을 겁니다. 하지만 그 수위가 점점 낮아지고 있는 거죠. 지금도 낮아지고 있고, 근데 한 이십 대 후반, 삼십 대 초반쯤부터 조금 바뀐 것 같아요. 친한 친구의 기준이 어땠냐면, 나랑 예를 들어서 한 열 가지 내가 생각하는 기준이 있다. 늦은 친구를 기다려준다. 뭐 이런 거. 시간 약속 펑크는 언제까지 할 수 있다. 뭐 이러면 열 가지 중에 진짜 여덟, 아홉 가지가 맞아야 나는 얘랑 연락하고 친구를 지내지, 아니면 나는 나는 그냥 얘랑 연락 안 할래. 뭐 이랬다면 어느 순간 그런 기준을 이렇게 쌓다 보니까 어, 정말 제 주위에 남아있을 만한 사람이 거의 없는 거죠. 그리고 상대방도 너무 힘들어하고, 그러니까 친한 친구도 막 어렸을 때 약간 그런 타입이었어요. 내가 생각하고 있는 걸 약간 친구한테 강요하는, 예를 들면 뭐 어떤 도덕적인 기준이나 뭐 그런 것도 막 친구한테, 그러니까 정말 친한 친구라면 막 너 이렇게 하면 안 돼, 이렇게 해야 돼, 막 난 그렇게 안 하면 나 사실 너 약간 보기 싫다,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. 근데 어느 순간부터는 이제 오히려 되게 그거에 너그러워졌어요. 인간관계에서. 그러니까 오히려 주위 사람들이 뭐 준석이는, 준석이 형은 어지간한 사람들을 다 그냥 친구로 지내는 것 같다고. 그러니까 정말 쟤라, 쟤는 나는 정말 보기 싫은데, 그게 뭐 그런 성격이 됐건 예의가 됐건 뭐 도덕이 됐건, 근데 저는 그냥 좋은 점을 주로 보려고 노력하는 스타일로 바뀌었어요. 물론 그런 저도 이제 진짜 친한 친구는 몇 명 없죠. 이제 정말 뭐 다 터놓고 막 얘는 정말 나의 모든 걸 이해해 줄 거고 뭐. 근데 그냥 이렇게 연락하고 지내는 그 기준을 아예 낮췄어요. 그러니까 제가 열 가지 중에 아홉 가지가 나빠도 이 한 가지 좋으니까, 그러니까 나는 연락하고 지낼래. 예, 그래서 오히려 한 삼십, 서른 살이 넘고 나서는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들어요. 그러니까 너는 되게 특이하게 친구들의 그 베리에이션, 범위가 되게 넓다고. 그러니까 우리 집단, 예를 들어서 뭐 의사면 의사 집단에 일하면 어, 이런 유의 집단에 있는 사람은 그냥 기준이 안 맞아서 싫어서 아예 뭐 친구로 두지 않을 거나 별로 안 친할 것 같은 애들도 준석이 너는 이상하게 다 친하게 지낸다? 이거는 뭐 문제가 될 수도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의사들은 한의사를 별로 안 좋아해요. 업종 자체가 다르고 또 심지어 서로 그 소위 말해서 밥그릇 싸움도 자주 이루어지기도 하고. 근데 이제 그런 거죠. 저도 사실은 직업인으로서 의사로서는 엄밀히 얘기하면 한의학이나 한의사에 대해서 안 좋은 점을 좀 갖고 있죠. 생각은 갖고 있죠. 하지만 그런 거죠. 직업이 나쁜 거지. 이, 그 한의사를 갖고 있는 뭐 제 친구가 됐건 뭐 아는 동생이 됐건 그 사람의 인간 됨됨이나 뭐 그런 게 나쁜 건 아니잖아요. 그 사람도 자기가 직업이 어떻게 하다 보니까 한의사니까 그런 생각을 주장하는 거지. 물론 그게 속마음도 그럴지 아닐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저는 그냥 한의사인 친구지만 그냥 친구가 좋은 거라서 얘랑 계속 연락하고. 근데 제 뭐 고등학교, 대학교, 의대 특히 친구들 중에는 그런 애들 되게 많거든요. 그러니까 아, 쟤는 차라리 한의사만 아니었으면 되게 친하게 지냈을 텐데 한의사라서 나는 의사인데 그래서 쟤는 친하게 못 지내겠어, 뭐 이런 애들도 꽤 많아요. 은근히 많아요. 왜냐면 계속 부딪히거든요. 얘기하다 보면 막 뭔가 뭐 뉴스가 나오거나 아니면 뭐 여당 지지하고 야당 지지하고 이러면 정치 얘기 친한 친구나 심지어 가족끼리도 하지 말라 그러는 게, 나이가 이제 한 삼십 대 후반 사십 대가 되니까 아, 막 자기 지지하는 정당이 다르면 또 막 서먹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나는 정치 얘기를 안 하려고 그러는데 막 또 정치 얘기를 해요. 막 단체방이 됐건 뭐 술자리에서. 그러다가 이제 누가 소위 말해서 커밍아웃 하듯이 자기의 그런 정치 정당을 얘기로 하면 그거 가지고 이제 앞으로 난 이제 안 보겠다. 저는 사실 그런 게 되게 바보 같은 거고 결국은 자기를 편하게 하려고 그렇게 하는 거지만 돌고 돌면 결국 자기를 안 좋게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래서 그러니까 뭐 정당 이름은 얘기 안 하지만 저도 어떤 특정 정당을 되게 싫어하거든요. 근데 제 어떤 사람이 이 정당 지지자라고 해서 저는 그 사람에 대한 제 평가가 바뀌지 않아요. 절대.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다라고 저는 생각하는 걸로 이십 대 후반, 삼십 대 초반부터 바뀌었어요. 그때부터는 되게 편해지더라고요. 그리고 심지어 스스로에 대해서도 좀 관대해지기 시작했고요. 그러니까 제가 얘기했잖아요. 과학고 가서 조금 관대해지니까 좀 편해졌고, 이제 전반적으로는 저도 막, 막 그럴 때가 있었어요. 막 뭐 그런 거죠. 뭐 제가 뭐 일을 하거나 진료를 봤을 때 기준이 막 너무 높아서 스스로 막 환자도 감사해하고 막 뭐 저의 페이, 제가 페이닥터 할 때 원장님도 되게 어, 서 선생 잘했어 이러지만 제 스스로 스트레스 받고 그랬는데, 어느 순간부터 그게 이제 제 발전의 계기가 되면 좋지만 거기 플러스 막 그것 때문에 제가 막 스트레스를 받아서 막 잠도 안 오고 막 그런 거를 좀 조절할 수 있게 됐어요. 근데 이제 개업을 하게 되니까 제가 막 정말 큰 돈을 들여서 만든 병원과 관계된 사람들이다 보니까 또 조금 힘들었었죠. 그게 이제 그냥 그래 뭐 저 사람도 저 사람이 기준이 있고 저, 저 사람 기준에선 나름 성공한 사람이니까 저 위치에 있는 걸 거라고 넘어가면 되는데, 그게 당장 제가 피땀 흘려 돈을 들여서 만든 제 병원에 악영향을 끼치니까, 그러니까 이제 막 좀 힘들었는데 그것도 또 한 이 년, 이 년, 삼 년 이렇게 지나다 보니까 이제는 또 좀 편해졌어요. 그런 식으로 해서 지금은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렇게 크게 예전만큼 스트레스를 느끼진 않아요. 그래도 이제 저의 의지와 상관없이 스트레스를 느낄 때도 있는데, 보통 이제 그럴 때는 최대한 저한테 좋은 쪽으로 그 스트레스가 그런 제 성격, 깐깐한 성격이 올만한 분야에서만 보통 그런 거를 하려고 하죠. 그러니까 뭐 요즘으로 치면 제 병원에 관련된 일, 그거는 정말 계속 깐깐하게 가려고 노력을 해요. 왜냐하면 그게 맞고 그렇게 하면 제가 좀 스트레스를 받아도 그 스트레스가 우리 병원이 조금이라도 좋은 병원이 되는데 결과를 미치게 되니까. 근데 이제 뭐 인간관계나 다른 거에 대해서는 내려놓으니까 오히려 더 편해지는 것도 있고 더 좋아지는 것도 있어서, 그래서 사실 이십 대 초중반에는 그런 것 때문에 많이 힘들었었죠. 인간관계에서도 특히 많이 힘들었던 것 같고, 그리고 지금 생각해보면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멀어진 친구들도 분명히 있었고, 지금 만났다면 저랑 다른 점을 그냥 저는 인정하고 좋은 점을 보고 계속 지냈을 텐데, 근데 친구들도 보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뭐 정당, 지지하는 정치, 아니면 뭐 성향 가지고 그냥 막 이십 년 보다가 갑자기 하루아침에 안 보고 이런 애들도 여전히 되게 많아요. 사실 저는 되게 안타깝죠. 예.
구독과 큰 힘이 됩니다.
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